음, 오늘부터 우리는 사무엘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음, 사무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에 있어서 중요한 전환기였던 왕정이 시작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죠. 음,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상 일 장부터 팔 장까지의 말씀에는 이 위대한 사사 사무엘이 어, 어떠한 역사적 배경에서 등장하게 되었는지 그 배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음, 사무엘의 부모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음, 일 절 말씀을 보면 사무엘의 아버지 엘가나를 음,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가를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엘가나를 그저 에브라임 음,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사는 사람이라는 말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어서 삼 절을 보면 어, 이 사람이 제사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매년 실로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제사 드리기를 빼놓지 않는 아주 신실한 사람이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한편 어, 당시에 제사장의 직분을 맡았던 어, 엘리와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의 직분을 가진 자들이었음에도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엘리와 엘가나를 대조하여 보여준 뒤에 성서는 이번에는 엘가나의 가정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는데요. 음, 그곳에서 우리는 그의 아내 한나와 브닌나를 만나게 됩니다. 한나는 남편 엘가나로부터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지만 아이를 갖지 못해서 고통스러운 날들을 보내는 여인으로 소개되고 있고요. 어, 그녀가 그렇게 고통스러웠던 이유는 어, 고대 사회에서는 여성의 임무를 자녀의 출산, 어, 특히 아들을 출산하는 것에 두었기 때문에 이 일을 해내지 못한 한나의 입장에서는 많은 사람들의 따가운 눈총으로 인해서 매일매일이 참 고통스럽고 채워질 수 없는 그런 공허함 속을 살아가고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남편 엘가나는 고맙게도 그런 한나를 잘 이해하고 또 더욱 사랑하고 있었고, 그래서 그녀를 위로하기 위해서 자기만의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깊은 사랑을 표현하곤 했지만 어, 그 혼자만의 노력으로는 당시에 만연했던 문화와 사회적 통념 때문에 한나가 받아야 하는 그런 압박과 수치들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었습니다. 한나의 괴로움은 매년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실로에 올라갈 때마다 어, 극치에 달했는데요. 그 이유는 엘가나의 두 번째 아내 브닌나 때문이었습니다.
어, 현대인의 성경을 보면 브닌나가 어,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것을 비웃고 조롱하고 학대함으로 한나가 울고 음식을 먹지 않을 때가 보통이었다라고 말할 정도로 브닌나는 한나를 괴롭히곤 했습니다. 음, 한나가 이렇게 슬퍼하게 되면 그의 남편인 엘가나 역시 너무나 마음이 괴로웠기 때문에 아마도 두 사람은 계속해서 아이를 갖기 위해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을 모두 동원해 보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어떤 노력에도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죠. 그래서 그 결과 한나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지는 못했지만 그 뒤 후반절에 나오는 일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한나는 자신의 그 슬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크게 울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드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한나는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어, 포기하거나 낙심하기를 선택하지 않고 어, 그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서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렸던 것이죠. 한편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또 다른 여인인 브닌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었습니까? 그녀는 한나와는 달리 외적인 조건으로 볼 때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여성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임무인 자녀를 낳는 일에 성공했으니까요. 한 명도 아니고 음, 한나에게는 단 한 명도 없는 자녀를 브닌나는 여러 명을 두었고, 어, 그래서 한나의 눈에 브닌나는 정말 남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처럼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처럼 보였을 겁니다. 그러나 브닌나 역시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을 가지고 있었죠. 바로 남편의 사랑과 인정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한나가 낳지 못하는 자녀들을 엘가나에게 낳아주었지만 남편의 마음이 언제나 한나를 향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남편을 바라보는 브닌나 역시 삶에서 늘 결핍과 공허함을 느낄 수밖에 없었죠. 특히 매년 제사를 드리러 실로에 올라갈 때면 그녀는 남편의 편애를 더 심하게 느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엘가나가 항상 제사를 드린 후에 그 제물의 고기를 브닌나와 그녀의 자녀들에게 똑같이 나눠준 후에는 한나에게는 꼭 자기들보다 갑절의 몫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한나는 정말 단 한 명의 아이를 낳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그런데 더 화가 나는 건 잘한 것도 없는, 어, 잘한 것도 없으면서 사랑, 남편의 사랑은 온전히 받고 있는 이 한나가 또 남편 앞에서 울면서 막 나 아무것도 안 먹을 거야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남편은 또 한나를 쫓아다니면서 왜 울기만 하고 있어? 왜 아무것도 안 먹어? 아들 열 명보다 내가 있는 게 더 낫지 않냐고 이렇게 한나를 달래면서 한나만 바라보니까 브닌나의 입장에서는 늘 자기와 아이들은 남편의 관심 밖에 있다고 느낄 수밖에 없었겠죠.
브닌나는 한나만 특별히 사랑하는 남편 때문에 깊은 상처를 받았고 어, 그 상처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을 했습니까? 그녀는 한나에게 분풀이를 했습니다. 남편에게 서운하고 한나에게 질투가 날수록 브닌나는 한나의 약점을 건드려서 한나가 얼마나 아내로서 자격이 없는 사람인지를 드러내고 반면 자신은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지를 남편이 알아주기를 바랬죠. 사실 한나가 브닌나에게 잘못한 것은 없었지만 음, 한나, 아, 브닌나는 그렇게 해서라도 한나를 괴롭혀야 자기의 고통이 좀 해결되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럴수록 브닌나가 겪는 갈급함이나 공허함이 해결되기는커녕 한나는 더욱 괴로워지고 또 남편은 더더욱 한나만 바라볼 뿐이었죠. 결국은 자신의 그 선택이 자신을 더 괴롭게 하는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등장한 이 한나와 브닌나, 엘가나를 통해 보게 되듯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저마다 겪고 있는 결핍과 공허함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문제가 없는 삶을 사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러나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어떤 방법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이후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브닌나는 자신이 가진 문제의 원인을 타인에게서 찾았습니다. 그 결과 한나와 엘가나는 물론이고 자신도 괴로운 삶을 살게 되었죠. 그러나 한나는 어찌했습니까? 그녀는 그 괴로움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녀를 위해 예비하신 아들 사무엘을 마침내 잉태하게 하셨죠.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어, 과연 나는 내게 일어나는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는 혹시 브닌나처럼 무슨 일이든 남 탓을 하면서 나와 가족과 내 이웃들을 모두를 그 고통 속에 살고 있는 사람은 아닌가? 혹시라도 내 안에 브닌나의 모습이 보인다면 우리는 이제 한나처럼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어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문제의 답은 오직 우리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을 보면 참 이해하기 힘든 구절이 있는데요. 한나가 임신하지 못했던 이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육 절에서 그것을 하나님이 막으셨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한나가 겪었던 슬픔과 고통이 한나가 무언가를 과거에 잘못해서 아니면 현재 잘못하고 있어서 겪게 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선하신 계획에 따라 의도적으로 행하신 일이었다는 거죠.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음, 우리는 살, 살면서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참 겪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 갑자기 우리에게 사고처럼 찾아오는 고통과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는 전혀 예상치 못한 그 일들로 인해 내 삶이 완전히 무너지는 것 같은 어, 상황을 경험하게 되고, 그렇게 이 문제가 두고두고 내 삶을 따라다니면서 평생 나와 나의 소중한 사람들을 괴롭힐 것 같은 어려움과 두려움 속에 빠지게 됩니다. 어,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어, 그것은 평생 너희를 괴롭힐 수 없어. 그것 또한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이라고 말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손에 있는 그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커다란 문제와 결핍과 두려움 속에 있더라도 그 역시 하나님의 손에 있구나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믿음을 가지고 한나처럼 그 문제를 하나님께 기도하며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능히 해결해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